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수처장 오동훈을 감옥으로 보내기 위한 작전으로 나왔습니다. 그 사람이 지은 죄는 말도 못한데 왜 죄 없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감옥에 가 있어야 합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께서 부정을 저질렀습니까? 아니죠! 대답하게 하세요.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도둑질을 했습니까? 아니죠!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공짜 연애를 했습니까? 아니죠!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거짓말을 했습니까? 아니죠! 그런데 공수처장 오동훈은 자기 마누라를, 자기 기집년을 운전수로 세워서 연금을 억대로 받아갔는데 그게 우리 세금입니다. 그리고 또 자기 딸년을 아파트 가짜로 당선시켜서 10억을 넘게 부당이득을 취득하게 했습니다. 그거는 완전 죄인입니다. 그 죄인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판사, 검사는 잘 들으시오입니다. 검사는 왜 그런 놈을 수사하지 않습니까? 빨리 수사해서 감옥에 보내야 맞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국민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들불처럼 일어나야 합니다. 10대들 잘 들으세요. 이것을 10대들 SNS에 올리고 많이 퍼뜨리세요. 우리 국민들이 60% 이상 넘어야 윤석열 대통령께서 빨리 나오실 수 있습니다. 왜, 제 따라하세요. 윤석열 대통령은 용산으로, 그리고 오동훈은 감옥으로. 아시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용산으로, 오동훈은 감옥으로. 검사들이 가만히 있으니 이 꼴 났습니다. 잘 들으시고, 이 검사, 썩은 검사들이 많지만 그래도 한두 명은 옳은 검사가 있고, 썩은 판사가 많지만 그래도 한두 명은 옳은 판사는 있습니다. 옳은 판사는 내일이라도 당장 오동훈을 잡아 쳐넣으세요. 그리고 감옥에 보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검사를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준 권력을 지는 지 가족을 위해, 지 딸년을 위해, 지 기집년을 위해서 썼습니다. 그걸 보고 있어야 됩니까? 앞으로의 세상은 우리 세상이 아니고 젊은 시대의 세상입니다. 좋은 세상에 살고 싶으면 젊은이들께서 지금 이걸 빨리 내보내서 온 전 젊은이들이 알게 하고, 우리가 서울에서 부산에 사는 이것은 제2의 광화문을 방불케 해야만 됩니다. 그리고 어느 한 날 모이면은 다 같이 모여서 국회로 쳐들어가서 저 국회의원들부터 조져야 됩니다. 검사들도 조지고 판사들도 조지고 헌재들도 조지고 국회의원도 조져야 됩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이 국민입니다. 우리가 주인입니다. 왜 주인이 주인 행세 못하고 가만히 있습니까? 주인이 주인 행세 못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저들이 까불고 씻고 지랄합니다. 우리가 우리 주권을 뺏어서 우리 행세를 합시다. 이상입니다.
지금 이 힘찬 목소리가 어디서 나오는가 하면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막기 위해서 9년 전부터 우리가 광화문을 다니면서 고생했던 그 울분에서 나오는 목소리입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가시죠? 자.